안녕하세요. 이런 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어떤 아이를 데려왔을까요? 정말 색감이 너무 매력적인 진짜 이름처럼 <laughs> 핑크 여왕, 핑크 여왕. <laughs> 얼마나 예쁘면 핑크 여왕이라는 이름을 가졌을까 싶어가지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. 이 아이는 수입 다육이에요. 수입 다육이 제가 여름에 이제 농장 투어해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요. 그 여름 동안 그냥 놔두기는 뭐해가지고 제가 그냥 풀 화분에다가 그냥 꽂아놨어요. 꽂아놨던 아이들 그냥 이렇게 이쁜 토화분에다가 한번 식재를 해주려고 데리고 나왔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거는 그냥 꽂아놨던 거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쑥쑥 빼가지고 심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제 화분에, 화분부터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은 배수층을 올려야 되겠죠? 배수층을 좀 넣고요. 그리고 길이감이 좀 있어가지고 너무 배수층을 많이 높게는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서 좀 달궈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있는데, 저는 요즘 달궈지는 아이들 달구는 분갈이 영상을 잘 찍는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쑥쑥 뽑아서 이 화분에서 쑥쑥 뽑아가지고 그래갖고 심겠습니다. 쑥쑥 뽑는다 했는데요. 말처럼 쑥쑥이가 안 될 것 같네요. 그래도 여기서 여름에 얼마나 잘 자랐는지 뿌리가 박혀 있어요. 그러면 하나씩 뽑겠습니다. 이 아이를 다 뽑아놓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? 밑에 잡아놨으니까 앞에 있는 아이들부터 뽑을까요? <gasps> 뿌리 실한 거 봐요. 잘 컸죠? 이렇게 잘 큰 아이들도 있는데 <laughs> 또 못 큰 아이들은 또 나름대로 또 있고, 다육이가 어떻게 다 잘만 되길 바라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으. 와, 진짜 잘 컸는데 여기서? 쑥쑥. 우와, 이거는 옆으로 빼놓고 그러면 얘네들부터 정리를 해야 되겠다. 분리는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걸로. 안 그래도 이 아이들이 군데군데 떨어져 가지고 그냥 사장님이 그냥 몰아서 그냥 주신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도 스스로 자기가 <laughs> 이렇게 꽂아놨더니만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한 몸인 것처럼 제가 식재를 하고 싶어서, 음, 이 와중에 또 얘는 또 얼굴도 제대로 못 먹었네요. 물도 못 얻어먹고 얼굴도 제대로 못 피고. 근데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다른 느낌인데요. 근데 핑크 여왕이라는 그 수입 다육이 있는 부분에서 다 떨어진 아이들을 모아갖고 가져온 거라서 맞겠죠? 이 아이 역시도 못 얻어먹었고 이 모양이 됐고, 그래 한 화분에 있지만 정말 지금처럼 이렇게 잘 얻어먹은 아이와 못 얻어먹은 아이들의 얼굴 차이가 확연하게 표시가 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다 뭐든지 복걸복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죠? 사람 인생도 그렇고 다육이도 그렇고 다 복걸복인 것 같아요. 와, 너무 흙을 너무 많이, 뿌리가 생각보다 너무 실한데요. 그러면 조금씩 파내면 되죠. 파내고 자리를 좀 잡는데 저는 이렇게 해줄 거거든요. 아이들 이렇게 해서 뒤로도 흙을 좀 넣어줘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자기 큰 머리부터 자리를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아이들은 이제 서서히 꽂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그 다음에 아이는 얘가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아이도 좀 옆으로 좀 파갖고, 뿌리가 너무 실하게 잘 자라서 너무 예뻐요. 그죠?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자기가 으, 너무 실한 거는 뜯자. 여기서도 잘 자라겠지? 이렇게 심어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다 고만고만하게 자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푹푹 꽂아줄 거예요. 여기서도 그냥 꽂아주면 되겠죠. 꽂아주고 흙을 좀 뒤로 몰아주고요. 꽂아주고 난 다음에 바로바로 그냥 흙을 몰아줄게요. 그리고 이게 실뿌리 나왔다고 아깝다 생각을 하는데요. 여기서도 또 실뿌리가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크게 많이 연연하지 않고 그냥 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좀 못 먹은 아이들 앞쪽으로 좀 해주고, 그리고 낮은 아이들 뒤로 좀 밀어줄게요. 이 아이는 수형이 좀 얇아져 갖고 제가 그냥 뒤 중간에다가 심어줄게요. 그리고 흙을 좀 채워 넣어야 되겠죠? 흙을 채워서 밀어 넣어줄게요. 밀어 넣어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 아이가 자연스럽게 얼굴이 묻히겠죠. 그래서 그냥 높낮이를 조절해가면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다육이 분갈이 할 때 합식이잖아요. 이게 합식은 좀 저 역시도 처음에는 합식이 되게 어려웠거든요. 생각이 너무 어려웠던 거죠. 하는 행동은 똑같은데 이게 생각이 어떻게 심어야 되지 하면서 이제 일단은 우선 부담감을 먼저 가지니까, 그러니까 좀 일단은 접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 그죠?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냥 마무리가 됐어요. 벌써.
너무 수월하게 심었나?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 밑에 있는 아이 정말 꽃을 빛을 못 봤던 아이 하나 더 있었죠? 이런 아이들은 여기서 그냥 또 자기 스스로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놔두면 돼요. 다육이 생명력 정말 좋아요. 짱짱해요. 사람들 못지않게 다육이도 살고자 하는 이 욕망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<laughs> 사람, 사람만큼 할까만 하겠지만 사람이나 동식물이나 동식물 이 생명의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이런 자기의 생명력은, 자기력은 아우 다 똑같을걸요? 아유 그래, 너 얼굴 너무 묻히는가? 아니야, 그래도 그냥 이렇게 하자. 그리고 흙이 부족한 부분은 이렇게 다 심어주고 난 다음에 꾹꾹이 하면서 눌러주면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또 마지막으로 마사를 또 올릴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어, 이거 토어분이 생각보다 정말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돼갖고 제가 순간 이야 기분 좋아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엇을 하냐면 소림 마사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와, 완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예쁘다. 요 녀석들 기분이 너무 좋게 만들어주는데, 분갈이를 하면은 스트레스가 풀리는 때도 있지만 항상 풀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저번처럼 제가 분갈이 그린이를 분갈이 하다가 울컥 해가지고 다 자르는 그런 소동이 있는 반면 이렇게 기분 좋게 이쁘게 분갈이가 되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우와, 얘하고 너무 찰떡인데? 화분 선택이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뿌듯하답니다. 와, 벌써 영상이 어? 뭐지? <laughs> 영상이 마무리가 됐네요. 와, 정말 예쁘게 잘 심어진 것 같나요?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. 이 화분하고 토화분하고 이 핑크 여왕하고 너무 찰떡인 것 같아서 너무 예쁘고요. 그리고 오늘은 너무 보람된 분갈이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요, 행복한 핑크 여왕, 정말 핑크핑크해갖고 얼마나 예쁘면 <laughs> 핑크 여왕이랄까, 정말 기대되는 아이 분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도 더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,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